안녕하세요. 김요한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재숙님의 글 사랑하면입니다. 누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상대방의 말, 태도, 표정, 생각들에 대해 조심스레 경청하고 살피고 이해하려 하고 기억하고 결국 합의를 이끌어내어 행동으로 옮기며 성취를 이루게 됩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분명히 이런 경험들이 있는 줄 압니다. 어린 시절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가족을 포함해서 친밀했던 친구들, 소중히 여겼던 사람들, 사랑했던 사람들과의 교류와 소통 속에서 말, 행동, 태도, 표정으로 서로 메시지를 전달하며 영향을 주고받았습니다. 애굽을 탈출하고 광야 생활까지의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가 죽고 다음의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고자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자세히 말씀하시고 백성들은 그 말씀을 잘 경청하고 그대로 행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서로 사랑하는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시대를 한참 뛰어넘어 이 시대를 살고 있는 하나님과 사랑하는 관계인 우리는, 나는 얼마나 서로의 말에 귀 기울이는지, 얼마나 조심스레 경청하고 행하는지 생각해 봅니다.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소통한다면 나를 향하신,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의도와 뜻을 이루어 나가는 성취가 분명히 있을 텐데 말입니다. 밥보다 와플, 오늘은 이재숙님의 글 사랑하면 였습니다. 책 읽어주는 목사 김요한이었습니다.